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자, 화창한 어느 봄날에 한 쌍의 선남 선녀가 결혼식을 하는디 그 모습이 진풍경이라. 신랑은 주극을 들고 신부는 방맹이를 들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가락에 맞춰 엉덩이 춤을 추는구나. 헌디 이 신부 관상 좀 보소. <laughs> 한일자 눈썹에 통방울 같은 눈에 코는 하늘 향해 뻥 뚫어지고 입은 하마입이라. 신랑활, 이것은 완전히 동정결혼이라네. 허자 장인 장모 섞은 처가 일족이 하나같이 일자 눈썹을 하고는 집안 내력을 자랑하는디 한마디로 일자무식한 집안이라 이거요. 주례가 앞날을 짐작하고 거듭거듭 당부하는 말이 첫째 원 싸우지 말고, 둘째 two 싸우지 말고, 셋째 three 다투지들 말아라. 이어서 아리쓰리 쓰리랑 one two three 쓰리랑 쓰리랑 부부가 탄생했다 이겁니다. 글씨 과연 이 쓰리랑 부부 어떻게들 잘 살 것인지 참말로 궁금하구먼요.
음매 기죽어.
음매 기사로 마주보면서 사랑 하나로 살자고 맹세해놓고 눈치 하나도 딱딱 못 맞춰. 그것도 딱딱 못 맞춰. 학벌 좋고 가문이 좋고 인물 좋다고 팔불출같이 으시대며 자랑을 해도 쥐꼬리만한 월급 받아서 어느 세월에 행복을 줄까. 인물만 좋으면 최곤가.
음매 기죽어.
음매 기사로 사랑 싸움 그칠 날 없어도
우리들은 우리들은
하늘이 맺어준 쓰리랑 쓰리랑 부부.
음매 기죽어.
음매 기사로.
등을 기대고 사랑 하나로 살자고 맹세해놓고 마음 하나도 딱딱 못 맞춰. 그것도 딱딱 못 맞춰. 시집 올 때 방망이 하나 들고 와서 또순이같이 살자더니 심술만 늘어. 살림살이엔 신경 안 쓰고 일자무식에 순악질같이 방망이만 휘두르면 최고인가. 음액이 죽어
엄매 기사로
사랑 싸움 그칠 날 없어도 우리들은 우리들은 하늘이 맺어준 쓰리랑 쓰리랑 부부.
자, 첫 번째 이야기는 출근 준비 올시다. 때는 마침 일곱 시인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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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 따가워. 아니, 어쩌면 그저까지 잔다냐. 이거 야단났구먼. 어이, 순악질 여사. 아, 빨리 일어나서 남편 출근 준비해야지.
음, 아유, 오 분만 더 잘 튀어. 아유, 웬 귀뚜라미 소리야. 음,
아이고, 아이고 눈이야, 아이고 눈이야. 아니 이 여자가 또 자명종을 또 던져갖고 내 눈탱이를 또 이렇게 밤탱이로 만들었네. 어이구 징그러워. 어쩌자고 여자가 아침마다 이렇게 그냥 몸부림을 치고 자명종을 던져 쌓는 거야.
음,
아이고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내가 뭐가 씌었지 어쩌자고 이런 여자랑 결혼을 했는지 모르겠어. 어이구 징그러워. 이 여자는 허구한 날 술 마시고 강짜 부리고 게으름 피고 퍼질러 잠만 자고. 아이고 내 신세야.
음,
어이, 어이구 가만히. 어이구. 아니 어떻게 이 여자는 자면서도 그냥 어떻게 이단 옆차기를 이렇게 할 수 있나. 어이구 아이고 주둥아리야. 어이구 이걸 그냥 확 팰 데도 없고 그냥.
열 데가 없는 것이 아니라 빈틈이 없는 것이겠죠?
아이고 아이고 놀고 있네. 그나저나 내가 요놈의 방맹이만 아니면 내가 이걸 그냥 가만히 안 놔둘 텐데 말이지. 요 방맹이를 떼놓지 않으니 빈틈이 진짜로 없고. 아이고, 어? 어미? 이거 보셔? 아니 이것이 웬일이야. 이것이 잠을 자느라고 정신이 없어갖고 방맹이가 이불 속에서 따로 노네. 찬스다 찬스. 요걸 살짝 꺼내보자고. 어딨나?
어, 어딜 만져?
어?
이거, 이거 어디요?
장단지요. 마음 싱숭생숭하게 어딜 만져?
음이 딴딴도 하네. 딴딴도 아니야. 꾸동살이 팍팍 배겨있네. 배겨있어. 어이구.
아니 근데 이것이 아이고 아이고 가면서 봐. 아니 아침부터 사람을 깨우고 그래? 나가 밤새 피곤하게 그냥 자게 놔두지.
그것이 아니야. 이것을 보아라.
뭘 음미 내 방망이.
<laughs> 아이고, 너는 내 손에 이 방맹이가 들어있으니께 지금부터 머리 잘린 삼손이다.
음이 음이 이를 어쩌. 아이고 큰일 났네.
일어나, stand up, 일어나.
아이고 여보.
여보고 저보고 딴 데 가서 알아보고 오늘 내가 완전히 버릇을 고쳐줄란게.
아이고 여보, 뭐 버, 버릇을 고친다고?
그려, 어? 때릴래도 이거 때릴 데가 없지만서도 너를
어허, 때릴 데가 없는 것이 아니라 빈틈이 없는 것이겠지. 나의 이불 밑에는 짠 각종 방맹이가 이렇게 있은 게?
어메, 이것은 이불 밑에 요가 깔린 것이 아니라 완전히 방맹이가 깔려갖고 연장통이네, 연장통.
너 어떤 걸로 골라 맞을래? 어떤 걸로 골라 맞을래?
음미 기죽어.
아이고 이제 눈을 떴은 게 건강관리를 해야지. <clears throat> 자, 에어로빅 <clears throat> 피지컬 피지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놀고 있네. 아유, 잘 됐다, 잘 됐어.
헐.
후딱 나가는 게 내가 남는 것이다. 나가야지. 자, 나 출근한다, 순악질.
당신 어딜 그냥 가요? 밥 먹고 가야지.
아, 밥이 뭐야. 지금 늦었는데 세수도 못했어. 지각할 것 같아. 빨리 가야 되겠어.
아이, 당신 씻는다 그랬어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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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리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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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대, 대야 아니야, 세수대야.
당신 씻는다면서.
아이고, 참, 이 여자 서비스 보게나. 여러분들, 누가 우리 마누라를 순악질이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마누라는 순악질이 아니라 순두부처럼 상냥한 그런 여자입니다. 아이고, 이런 자상한 여자를 헐뜯는 내가 죽일 놈이지. 고맙구만, I love you.
어허, you love me인디 뭐여 지금 빡빡 문질러 씻지 않고?
아이고, 당신도 내 피부를 봐. 가지나 피부가 안 좋은데 빡빡 문질르면 어떡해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겨? 바닥을 봐?
아니, 이것이 뭐야? 이거 웬 쌀이여?
쌀인 게 빡빡 문질러 씻어야지. 아침밥 안 해먹고 갈겨? 빡빡 문질러 씻어.
아니, 그러면 나 세수하러 갖고 온 것이 아니라 쌀 씻으러 갖고 온 것이요?
그래?
음, 미키 죽어. 아니, 그나저나 웬 쌀이 이렇게 많아? 무슨 떡쌀이야 이것은?
뭐가 많어? 내가 하루에 다섯 끼만 먹는 것이요? 열여섯 끼 먹는디?
어이구, 나 갈티어 지각하겠어. 지금 쌀 씻을 때가 아니란 말이야.
응, 음이, 음이, 자, 잠깐 여보, 여보, 여보.
어째 그래 또?
당신 오늘 뭐 잊은 거 없어?
아따 뭘?
음,
어이구, 징그러. 입도 참 대빨도 나온다. 대빨도 나와. 안 돼야. 그러다 열받으면 회사고 뭐고 다 못 가. 다 큰일 나.
음이, 여보, 아이고, 돈 벌러 나가는 남편의 뒷모습을 본 게 뱀이 그냥 쓸쓸하구먼.
갔다 올게나. 에?
애처롭다, 애처롭다. 우리 남편 고생하러 가네. 아니, 근데 가만히 있어봐. 오늘이 뭔 날인가? 아니, 오늘이 일요일 아니야. 이거 또 쏘갔네. 이것이 필시 낚시하러 간겨. 어이구, 불이 계속 꺼라.
아이고 아이고 꺼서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우리 마누라를 떼놓고 왔다 이겁니다. <laughs>
네, 그러세요.
아이고 물 좋다. 괴기가 많이 잡히게 생겼구만. 아이고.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본명이 김한국이고 그문스레한 얼굴에다가 구렛나루가 나고 코가 유난히 큰 남잔데 그 남자가 바로 우리 남편입니다.
어미 어미 어미.
김한국이라고.
아니 이것이 어찌하고 또 찾아왔네. 어이구 달아내 빼야지.
에휴, 거기서 거기서 다 보고 있어. 김한국이 거기 꼼짝 말고 서 있어.
어이구 징그러워. 답이 없어요. 저 여자는 답이.
<coughs> 아이고 숨차라. 어이구 숨차라. 아니, 남자가 치사하게 남편이라 하는 것이 집안일이라 도와주지 혼자만 낚시하고 일용하고 만드느냐.
음미 기죽어.
음미기 살아.
남자가 일주일 내 고생하고 밤마다 봉사하는데 일요일 낮에 취미생활도 못하게 하냐?
음미기 죽어.
음미 기사를.
아, 그, 그, 좀 조용히 해요. 고기 다 도망가요.
음이 음이 여보 여보 저 아저씨 좀 봐. 아이고 아이고 꼭 쏘가리 같이 생겼다. 쏘가리 같이 생겼어. 아이고 쏘가리가 어찌 물 밖에 나와 앉아있냐. 아, 물 속에 들어가 있지. 아이고.
뭐요? 쏘가리?
음이 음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저씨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이고 아저씨가 그냥 눈을 동그랗게 뜬 게 그냥 아저씨는 쏘가리가 아니고 빠가사리겠네. 빠가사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네 진짜야.
아니, 이 아줌마가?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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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떠들어서. 아이고 참으셔 참으셔 참으셔. 웃어가면서 살자는 것인 게 나가지고 쇠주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이 참으셔. 받으시오 받으시오.
아따 또 소주는 언제 챙겨왔어?
당신 고기 많이 잡으면 매운탕 끓여서 그냥 쫙 그냥 한 잔 흘라고 그냥 나가 그냥 지게꾼 시켜갖고 그냥 고추장도 그냥 한독 가지고 왔어. <laughs>
어이구 정말 정답이 안 나와요. 여기가 포인트도 아니고 내 솜씨가 뭐 별로 좋지도 않은데 아이고 그거 월척을 기대해. 매운, 매운탕 잡게 텄어.
그려? 그 당신 잡기 텄으면 그러면 내가 나가서 직접 잡아야지?
아니 이 여자가 어디서 옷을 벗고 난리야. 이것이 왜 그래 미쳤어?
에헤, 옷 벗어도 속에는 짠 해녀 옷이 딱 들어있어. 이? 나가 물질을 해올 것인 게 당신 기다려.
그거 들고 있는 것도 뭐야 그거는?
이것도 몰라. 해녀들이 저 고기 잡을 때 물 위에 딱 끼워놓는 단지 이거 몰라?
어미 어미 가만히 있어봐. 이것은 아니 이 여자가 집에서 쓰는 오강을 갖고 오고 난리야.
어, 시끄러. 남들 다 듣겠네. 자, 물질 하기 전에 저 해녀답게 저 뽑아봐야지.
뭘 또?
<clears throat> 노래 이어도 사나 어, 어이 이어도 사나 어, 어이. 당신 따라해 뭐여?
그 뭔 소리야?
고기 잘 잡히게 해달라고 비는 것이지. 잘 따라해봐. 이어도 사나 어, 어이 해봐.
이어도 사나 어이
어이구 그렇게 하면 내 코평수를 넓히면서 어이? 힘을 빡 줘 코에다가. 그래갖고 이어도 사나 어, 어이 이렇게 해봐.
이어도 사나 어이 어이 이어도 사나 어이 어이.
어이구 잘한다. 우리 남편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여러분들 우리 신랑이 저를 이렇게 사랑합니다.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어이구 나야 뭐 처녀 때부터 아름다웠잖여. 인제 느꼈어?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싶네. 그 누구의 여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
아니 여태까지 딴 여자 얘기한겨? 딴 여자한테 눈길 팔지 말어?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아침에 봤으면 됐지 저녁에 무슨 일로 또 본다요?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보고 싶다니까 생각나네. 당신 오늘 뭐 잊은 거 없어?
나도 몰래 그 여인을 자꾸만 보고 싶네. 그 누구도 넋을 잃고 자꾸만 보고 있네.
그쪽 여자 우리 신랑한테 눈길 주지 마쇼. 김행국이는 영원한 내 밥인게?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laughs> 좌우지간 집에서나 밖에서나 여전들하구만. 하여튼 이렇게 아기자기 하던 중에 우리 쓰리랑 남편이 그만 출장을 떠나버렸대. 어따 그 기다리는 맴, 그 애절한 맴이사 아, 악질이라고 별다르겠어?
어이구, 있을 적에는 그냥 그 남편이라고 그냥 깝깝하더니 없은 게 또 보고 싶네. 아니 출장 갔으면 빨리빨리 오지 왜 이렇게 안 오는겨. 아이고 적적혀, 아이고 적적혀.
여보 나왔어.
음이 음이 여보 여보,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아니 근데 당신 출장 가서 뭐 한겨? 이 향수 냄새 음에 이 립스틱 자국 어떻게 된겨?
아이고 널고 있네. 어, 출장 가기 전에 당신이 향수 찍찍 뿌려놓고 옷에다가 이렇게 했다 와이셔츠에다가 립스틱으로다가 다 이렇게 그려놓은 거 아니냐고. 이거 봐, 무슨 적금 금지 순악질 남편 끝. 놀고 있네. 아이고.
정말 이상 없었어?
그래야 창피해서 혼났어. 옷도 못 벗고. 이것이 뭐여. 아주 속옷까지 그냥 줄줄이 그냥 꼬매놓고 말이여. 다 그대로 있어. 검사해봐라. 아이고.
어디 한번 검사를 해볼 텐게 미심 찍어갖고 어디 윗두리는 그대로 있고 아래 속옷은 그렇고 어디 응, 그대로 있구만. 그려도 미심 적은디 어디 버릇이 나오나 한번 봐야지. 음악을 탁 틀어보면 알지.
어, 어따 이거 음이 아따 이거 어떻게. 아, 좋다. 사모님 한국 주실까요? 가정에 제비를 한 마리 키워보시죠. 영원히 낮에도 날아가지도 않은 그런 제비를 한 마리 키워보십시오. 어?
아니 이것이 총각즉 버릇 나오는 거 보소?
말 그려 좋으면서 한국 추자고.
음, 음.
당신은 복 많은 줄 알아. 이렇게 무료로다가 쫙 빠진 제비를 안고 있은게 말이여. <laughs>
맞아 여보. 당신 이렇게 같이 안고 있은 게 오늘 뭐 잊은 거 없어?
뭘
음,
그려 오래간만인께 오늘은 딱딱 맞춰보자고.
음, 음.
일로 와. 음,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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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이 남자가 뽀뽀도 하나 딱딱 못 맞추고 그냥 턱을 꽉 물었어야. 아니 이렇게 큰 입도 하나 못 찾아?
아 이거 다시 하면 될 거 아닌가? 아이고, 일로 와.
아이 그럽시다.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자가 코를 물면 어떡이야?
너무 커서 그랬지?
관도 김새쓸게. 아이고 나 밥이나 갖고 와.
없는데.
뭐라 그랬어?
없다고.
아니 여자가 남편 출장 갔다 온 날 밥을 쫙 차려놔야지 밥도 하나 안 해놨어?
그러는 나는 뭐 그동안 밥 먹었는지 알아? 당신하고 똑같이 굶었지? 아니 그리고 사장님도 그렇지. 그 허구 많은 사원 중에서 왜 맨날 우리 신랑만 출장을 보내는지 모르겠네. 사장님한테 내가 전화를 해갖고 따지고 말 것인게?
아니 미쳤어. 사장님한테 나 잘려 큰일 나. 이거 안 놔?
가만히 있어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장 사장님이세요?
어이구,
네, 네, 접니다. 네, 네, 김한국 씨, 네, 한 사람, 네, 아시죠? 모르시죠? 아시죠? 모르시죠?
뭔 소리 하는 것이야. 말단 사원인 부인을 어떻게 알아?
시끄러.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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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랄라이 쌍그한 내일 봐요.
아이고, 이것들이 그냥 깜빡 죽네 죽어. 그냥 내가 하루에 그냥 열 그릇씩 탁탁 시켜 먹었더니만 그냥 깜빡 죽네.
가, 가만 가만. 너 저 뭐라 뭐 하는 것이냐 지금?
중국집에다 전화 걸었어. 왜?
중국집?
그려.
아니 싼 거 하는 뭐고 또 열 그릇은 뭐여?
어이구, 이렇게 무식해요. 쌍거한 몰라 그거? 짜장면이 제일 싼 거 아니야 중국집에서. 그게 쌍거한 이? 짜장면 두 그릇이면 뭐여 그러면.
싼 거 둘이겠지 뭘.
그렇게 하면 내 중국집에서 하는 것처럼 해야지. 한번 해봐.
싼 거 둘.
쌍거둘. 어이, 그렇게 더 더 세게.
아이고. 싼
쌍거둘 이렇게 해봐. 시작.
싼 거 둘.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 그나저나 그리고 열 그릇은 뭐야 열 그릇은?
열 그릇은 뭐요? 하루에 그냥 밥도 아니고 짜장면인데 열 그릇 못 먹어?
어이구 시끄러워. 아이고 하여튼 주책이야 주책. 나 저 텔레비전이나 좀 봐야 되겠어. 아이고 좀 쉬어야지. 음미 좋다 좋아. 어이구 저 가수 봐, 저 가수. 저것이야말로 오늘날의 비디오 가수네. 그냥 쫙 뽑혔네. 어이구.
시끄러. 그런 걸 보면 뭐, 뭐요? 음이 시끄러. 딴 데를 봐야지. 음이 음이 음이.
빅투 쪽으로 날아오습니다.
그래 잘한다 잘한다.
한 큰 몸인데요, 정성룡 선수요.
그래 부셔라 부셔. 그래 쳐 쳐 치고.
네, 그렇긴 합니다만은 지금 칠 대 일이
에 요거 봐라.
아니 에이 돌. 그래 번트 번트 대대대.
큰 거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네.
음이 음이 안타 안타.
에, 그래서 얕잡을 타자가 아닙니다.
이런 걸 봐야지.
아주 펀치력은 힘은 대단한 선수거든요.
어이구 이 여자 봐라.
네. 타수는 정성룡, 볼카는 원앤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오래간만에 남자가 집에 와서 좀 푹 쉬고 텔레비전 좀 볼라 그런게 방해를 하고 있네.
이사의 주자는 이루와 일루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 넘어가면 동점이니까요.
어이구 나 출장 간 새 실컷 봤으면 됐잖아.
네. 에, 서동현 선수 십육 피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 시끄러. 우미 우미 저 선수 저 어깨 근육 좀 보소.
바깥쪽 투아입니다. 좌타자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투앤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남편하고 그냥 천지 차이네.
이번에는 그 바깥쪽으로 좌타자 바깥쪽에 역회전 시키는 공이었는데요.
음이 그냥 나는 그냥 저게 그냥 떡 부러진 어깨 한 번만 앵겨봤으면 소원이 없겠네.
네, 아주 절묘한 컨트롤입니다. 투앤원에서 이제 사구 바뀌는 정성룡 선수입니다. 육 번 타자 정성룡
어이구
음이
오늘은 삼 타수 나왔습니다.
놀고 있네 놀고 있어.
네 번째 타석의 정성룡입니다.
아이고 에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틀 게 아니네. 어이구 저 탤런트 여자 봐라. 어이구 어이구 이뻐라. 쫙 뽑혔네. 쫙 뽑혔어. 아이고 내가 데리고 사는 여자 저거 반만 됐으면 쓰겠네. 나는 무슨 동물원의 원숭이랑 사는 것 같아갖고 말이야.
아니 이웃이 무슨 허튼 소리야? 당신 딴 여자한테 눈길 팔지 마라. 다른 데 한번 들어버릴랑. 음이 음이 요사스런 장면이 갑자기 나오네.
왜 안 틀어? 아이고 남사시러 저거 뭐 하는 거야 저거?
으이구 그냥 저것들이 그냥 뭐하는 짓이야 저것이.
아이고
아이고 여보, 티비 안에서 그냥 저렇게 한 게 그냥 마음이 그냥 싱숭생숭이네.
아이고 왜 또 그래?
<laughs> 아이고 당신 이럴 때 뭐 잊은 거 없수?
음이 감사. 아 텔레비 왜 저래? 텔레비 텔레비.
음이 음이 하필 이럴 때 그냥 텔레비가 안 나오네. 아이고 어떻게 다, 당신 빨리 올라가봐 지붕에.
아이고 알았어. 내 안테나 만들 테니까
빨리 가서 안테나 만져. 빨리 올라가서.
당신 밑에서 자려.
그 당신 위에서 자려.
알았어 알았어.
예.
자 돌렸어.
더 돌려 안 나와.
아 팍팍 돌리고 있어.
돌려봐.
어쩌로 돌리라고?
아, 저 우삼삼 좌삼삼 그냥 세게 팍팍 돌려.
아, 내게 힘이 센가? 아따 잘 돌아가지도 않는데. 자, 돌렸다 나오냐?
아이고, 안 나오네. 그냥 내가 올라갔어. 저 기다려. 올라갈 텐게.
아, 그럼 당신이 올라서 좀 잘해봐. 어이구.
어이구, 그냥 그것도 하나 팍팍 못 돌리고 그냥 부인까지 올라오게 만들어 그냥.
야, 이거 지금 안때나 문제가 아니네. 좋다, 공기 좋아. 흥게 내가 선견지명 있는 사람이여. 이 산동네로 이사 딱 온게 동네가 완전히 산 위에 있으니까 공기 좋고 등산 온 거나 다름없는 거 아니냐고.
어이구, 달동네에 살면서 뭐가 좋아서 그래?
아, 이거 달동네니까 좋지. 이 동네는 그야말로 한마디로 아폴로 동네라는 동네다. 경치 좋다, 경치 좋아. 어이구.
무슨 경치가 좋... 아니, 이것이 어딜 보는 거요? 순이 엄마 수영복 입고 에어로빅 하는 거 뭐하러 봐?
아따, 여보, 저 순이 엄마는 애가 셋이나 됐는데도 이렇게 몸매가 좋구만. 처녀 같아.
에이그, 이는 뭘 몰라서 그래. 순이는 말이여, 밤마다 그냥 화장을 덕지덕지하고 그냥 카바레에 그냥 춤추러 다닌다는 여자 아니야, 저 여자가.
아, 당신이 어쩌고 남의 흉을 막 보는 거요?
어이구, 내가 뭐 알 모르긴 왜 몰라. 그냥 순이 엄마랑 같이 내가 카바레도.
뭐? 뭐라 그랬어?
어, 음이 음이.
너 카바레 갔었다고?
아니, 저 그것이 아니고, 아니 딱 한 번 갔었는데.
이것이 한 번?
아이, 카바레 문 앞에서 그냥 왔어. 내 얼굴이 못생겼다고 그냥 춤을 안 춰줄 것 같아서.
어이구, 그 점에서는 내가 상당히 딴 남편보다 유리하지.
아이고, 그나저나 그냥 지붕에 딱 올라온 게 소풍 온 기분이네. 노래나 한 곡 그냥 쫙 뽑고 내려가야 되겠네.
아이, 저 오도방정 떨지 마. 빨리 내려와. 무슨 노래를 불러.
아, 시끄러봐. 이렇게 좀 춤도 좀 추면서 마음 약해서.
아이, 저, 어미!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것이오?
어미 어미 무너졌네.
어미, 지붕 빵꾸 났네. 이거, 이거 어디요?
어미 어떻게 어떻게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주인 아줌마네 방 아니야? 이거 어쩌?
오미 주인 아줌마네 방이면은 여름에 통풍 잘 되고 시원한 게 좋지 뭘 그려. 자, 여러분, 동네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김한국 씨 어서 나오세요. 짜잔.
아, 어찌 그래?
인사 인사 인사.
아, 안녕하십니까.
어, 네, 네, 네. 저 어디서 오셨나요?
여 밑에서 올라왔죠.
어이구, 답답해. 고향을 탁 대야지 노래자랑인데. 자, 어디서 오셨나요?
광주.
광주가 다 아저씨네 동네인가요?
아니, 황금동이요.
아이고, 황금동이신가. 음이 음이 노래는 무슨 노래로 불러주실 건가요?
노래는 저 푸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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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십시오. 시작.
짠짜라짠짠 저 푸른 저 어째 땡이요, 어째 땡이요.
땡, 땡. 그 목소리 사람들이 들으면 싫어하지. 음이, 음이, 음이.
어이구, 또 울고 있네.
자기 저 또 한 분 올라오시네요. 이 동네 저 또순이 우리 집 주인이신 지여사님 사골세 명수. 자, 어떤 곡 불러주시겠습니까?
방 빼!
네, 곡목은 방빼 불러주시죠.
방 빼! 아이고 지겨워. 방 빼란 말이야.
아이, 저 아, 아줌마 저, 저, 좀 봐주세요.
몰라. 당장 방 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저 마무리 여기 박자로 넣어주죠.
예, 박자 넣어주셔.
박자, 박자 준비 마무리 시작.
허이, 허이.
허이 허이.